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구점 언박싱 해볼 건데요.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. 4가지 푼탁 커버 인덱스 탭 25매입니다. 하나에 홀로그램 포카실드, 이것도 하늘 색깔 이렇게 샀어요. 제가 이거 포카 포장할 때 쓰려고 한 거거든요. 제가 포카 포장 안 올리는 이유는 이게 제가 포카 포장을 찍었긴 했는데 편집을 다 못해가지고 못 올리고요. 포카 포장할 물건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 개나 하면서 하늘색 짠. 근데 신기한 거는 이 포카 실드보다 인덱스가 더 비싸요. 신기하진 않아요. 자, 노란색도 저번엔 제가 보라색을 하나 샀어요. 투명색은 하얀색인 줄 알고 샀는데 투명색이더라고요. 저도 알고 있었어요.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정말 멍청했어요. 자, 이것도 뜯어볼게요.
뭘로 토닝? 멜라토닝.
TV 소리 들리나요, 저? 이렇게 떠요.
비렉스 안마의자 페블.
하나는 빼볼게요.
나? 안마 중 페블에서.
이렇게 짠!
코웨이 비렉스.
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딱 붙일 수도 있어요. 알겠죠?
And you? What would you do for love?
그러면은 안녕!
Dior.